김재중은 뭐 특전사 뭐 이런 뭐 출신이다 뭐 이런 이야기했었는데, 근데 전역할 때 특전, 특전사 배지가 없었잖아요, 그죠? 저는 사실 다 통과했어요. 정말 다 통과했어요. 그지, 준영아? 다 통과했는데 마지막에 뭐가 남았냐면 제식이 있어요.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돌아가지고 뭐 이런 거 있지. 뭔지 알죠? 뭐 이렇게 딱 걸어가다 뭐 딱 쓴 다음에 이렇게 딱 가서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죠. 이런 제식이 하나 남았었는데 제식 테스트를 하기 바로 직전에 대대장님이 바뀌었어. 대대장님이 바뀌어서 새로 오신 대대장님은 하시는 말씀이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. 이게 정말 그 처음부터 다시 하잖아요. 근데 그거 준비하다가 쓰러 탈진하는 친구들도 있어요. 진짜 힘들거든요. 근데 저는 그거 다 붙었는데 마지막에 대대장님 바뀌었다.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. 그거를 맨날 구보를 다, 다 뛰고 막 팔 이거 막 이걸 다 해야 된대, 처음부터. 그래서 저는 차라리 안 따겠습니다. 휴가 안 가겠습니다. 하고 말았습니다. 저는 배지를 받지 못했지만 제 마음속에선 특전사로 전역을 했다. 네, 특급전사죠. 그러니까 특급전사로 전역을 명받았다. 예, 이렇게 알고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치, 준영아? <laughs> 네, 그러면 저희 마지막 티엠.